무인 스마트 스토어와 인기 캐릭터 라바의 놀라운 만남, 놀라바. 넷플릭스 방영 육억 팔백만 명의 시청자를 가진 라바 아일랜드. 구독자 천만 명, 누적 백억 뷰를 통한 글로벌 소통이 가능한 유튜브. 이백오십만 팔로워를 보유한 육억 삼천 명의 홍보 규모 페이스북. 놀라바는 다양한 인프라와 네트워크를 가진 새로운 무인 편의점입니다. 놀라바 인테리어 디자인을 보러 가볼까요? 라바의 고유한 컬러를 살린 간판과 인테리어 디자인 놀라바. 낮과 밤 모두 눈에 띄는 감각적인 색감을 사용하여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착한 가격, 사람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트렌디한 제품 놀라바에서는 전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놀라바만의 차별화된 무인 시스템으로 안전한 운영이 가능합니다. 움직임 센서를 인식하는 문열림 센서, 냉장고 문을 닫아주세요. 인물의 동작을 감지하는 서치라이트 카메라, 첨단 시스템으로 도입된 아이피 카메라, 화재 시의 경광등과 경고방송을 하는 화재 센서, 다양한 첨단 기술로 모든 공간을 앞서갑니다. 쉽고 간단한 결제 시스템 키오스크, 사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상품을 고르신 후 시작하기를 눌러줍니다. 두 번째, 상품 바코드를 스캔합니다. 세 번째, 하단에 결제하기를 선택합니다. 네 번째, 카드, 현금 결제 중 선택하여 결제합니다. 프리미엄 무인 편의점 놀라바의 새 주인공을 모십니다.